고려를 위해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끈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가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나라를 세웠습니다. 누군가는 그를 구국의 영웅이라 부르고 또 누군가는 무자비한 배신자라고 말합니다. 바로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입니다. 그는 왜 고려를 떠나야 했을까요? 무엇이 그로 하여금 조선이라는 새로운 질서를 만들게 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한 장군의 결단이 어떻게 왕조를 바꾸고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역사적 전환을 이끌었는지 그 전 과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일. 국경의 사내 무장의 길을 걷다. 이성계는 천삼백삼십오 년 함경도 영흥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문은 고려 북방을 수호하던 무장 집안이었고 그는 어려서부터 활쏘기와 말타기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습니다. 당시 북방은 홍건적, 왜구 여진족 등이 자주 출몰하며 불안한 상황이었고 국경을 지키는 무장들은 국가의 생존을 책임지는 최전선의 인물들이었습니다. 이성계는 이십 대 후반부터 본격적으로 전투에 참여하며 눈부신 공을 세웁니다. 그는 왜구를 토벌하는 데 있어 탁월한 전술과 민첩한 기동성을 발휘해 백성들 사이에서 무인의 표상으로 불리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전투에서의 승리만이 아니라 전후 민심 수습과 지역 안정까지 고려한 통치를 보여줬기에 그의 명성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무장으로서의 이성계는 단순히 칼을 휘두르는 사내가 아니라 백성을 위하고 체제의 균열을 메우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점은 훗날 그가 조선을 세울 때까지도 변함없이 이어지는 정치적 기반이 됩니다. 이. 위화도 회군 반역인가 구국인가. 천삼백팔십팔 년 고려 조정은 명나라의 영향력 확대를 저지하기 위해 요동정벌을 결의합니다. 이성계는 총사령관으로 임명되어 출병하지만 압록강 부근 위화도에 이르러 충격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회군, 즉 군대를 돌려 수도 개경으로 향한 것입니다. 이것이 역사상 가장 유명한 정변 위화도 회군입니다. 그는 회군의 명분으로 네 가지를 내세웁니다. 첫째, 여름철 전쟁은 군사들에게 치명적이다. 둘째, 전쟁은 백성들의 고통을 더욱 심화시킨다. 셋째, 명나라와의 직접 충돌은 실익이 없다. 넷째, 조정 내부의 부패와 무능이 더 시급한 문제다. 결국 그는 개경으로 돌아와 의왕과 최영을 제거하고 새 국왕으로 공양왕을 옹립합니다. 이 회군은 명분상 구국이었지만 실질적으로는 권력을 장악하기 위한 정치적 혁명이었습니다. 그는 기존 권력을 해체하고 고려체제 내에서 새로운 권력 구도를 구성합니다. 백성들은 혼란 속에서도 이성계의 실용적 판단에 지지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보수파들은 그를 반역자로 규정하며 격렬하게 반발했고 고려의 충신들과의 갈등은 점차 심화되어 갑니다. 삼. 정몽주 마지막 충절의 상징. 이성계는 위화도 회군 이후 권력의 중심에 서게 되었지만 고려의 상징적인 충신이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그가 바로 성리학의 대가이자 고려 정통 질서의 수호자였던 정몽주입니다. 이성계는 새 시대를 열기 위해 정몽주를 회유하려 하지만 정몽주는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정몽주는 고려 왕조에 대한 충성을 끝까지 고수하며 이성계의 권력 장악에 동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단심가는 지금도 그 충절을 상징하는 시조로 남아있으며 당시 그의 의지는 단지 개인의 고집이 아닌 고려 체제 전체를 상징하는 정신이었습니다. 결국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이 직접 나섭니다. 선죽교에서 정몽주를 암살함으로써 고려의 마지막 충신을 제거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상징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조선 건국을 향한 거대한 전환점이 되었고, 동시에 이성계의 선택이 단순한 개혁이 아닌 체제 전복이라는 사실을 드러낸 결정적 사건이었습니다. 정몽주의 죽음 이후 조정 내 반대 세력은 점점 힘을 잃고 조선 건국을 향한 흐름은 더욱 빨라집니다. 사. 조선을 세운 사나이. 천삼백구십이 년 이성계는 결국 새 왕조 조선을 세웁니다. 왕조의 이름은 고조선의 정통성을 이어받아 조선으로 정했고 수도는 개경에서 한양으로 옮겼습니다. 이는 단지 지리적 이동이 아닌 정신적 대전환이었습니다. 조선은 불교 중심이었던 고려와 달리 유교를 국시로 삼았습니다. 이성계는 불필요한 사찰과 승려 특권을 줄이고 성리학에 기반한 새로운 정치 질서를 수립합니다. 또한 과거제를 강화하여 유능한 인재들을 등용하고 토지개혁과 세금제도 개편을 통해 민생 안정에 나섭니다. 하지만 조선의 시작이 명확한 이상과 정의 위에 세워졌는지는 의문이 남습니다. 그의 왕조는 명분보다는 힘의 균형 위에서 탄생했고 내부적으로는 이방원 등 왕자들의 권력 다툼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성계의 이상과 조선의 현실 사이에는 이미 작지 않은 틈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난 피로 얼룩진 조선의 새벽. 조선을 세운 이성계는 곧 왕위 계승 문제로 고민에 빠집니다. 그는 정비 강씨 소생의 여덟째 아들 이방석을 후계자로 삼고자 했지만 이는 장남 이방원의 격렬한 반발을 불러왔습니다. 이방원은 이미 정몽주 암살을 통해 실질적인 권력 감각을 입증한 인물이었고 자신을 제쳐두고 어린 동생을 세자로 앉히려는 결정은 용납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천삼백구십팔 년 제일 차 왕자의 난이 일어납니다. 이방원은 자신의 지지 세력을 이끌고 쿠데타를 감행하고 이방석과 지지자들을 살해합니다. 이 사건은 조선이 세워진 지 불과 육 년 만에 왕가 내부에 피바람이 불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이성계는 이 난을 계기로 큰 충격에 빠집니다. 그는 정치에서 손을 떼고 고향 함흥으로 물러나게 되며 이후로 실권은 이방원 세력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부터 생겨난 전설이 바로 함흥차사입니다. 아버지를 설득하러 간 사신들이 모두 돌아오지 못했다는 이야기로 정치적 단절과 침묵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육. 함흥에서의 침묵 그리고 회한. 정치에서 물러난 이성계는 함흥에서 조용히 말년을 보냅니다. 그는 나라를 세웠지만 자신이 그토록 염원했던 평화와 질서는 아들들의 권력 다툼으로 무너졌고 조선은 피로 출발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가 고향으로 돌아가 침묵을 지킨 이유는 단순한 노쇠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상이 현실로부터 멀어지는 과정을 마주한 자의 슬픈 선택이었습니다.
이성계는 더 이상 정치에 개입하지 않았고 왕으로서의 상징적 역할만 유지한 채 이듬해 정종에게 왕위를 넘깁니다. 하지만 이방원이 정국을 장악하면서 실질적인 권력은 이미 다른 손에 넘어가 있었습니다. 역사는 그를 국왕이라 부르지만 노년기의 이성계는 한때 왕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역사의 중심에서 밀려난 인물로 조선의 이상이 어떻게 권력 경쟁과 현실 정치 속에서 변질되어 가는지를 누구보다도 생생히 지켜본 사람입니다. 칠. 태조의 유산, 빛과 그림자. 이성계는 조선을 설계한 창건 군주였습니다. 그는 무너지는 고려를 대신할 새로운 국가의 필요성을 누구보다 절실히 느꼈고 그 필요에 응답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유산은 단순한 창업의 영광만이 아닙니다. 그는 유교 국가로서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 불교를 억제하고 사대부 중심의 관료제를 강화했습니다. 이는 조선이 오백 년간 유지될 수 있었던 제도적 토대가 되었지만 동시에 배제된 세력들의 불만과 충돌을 남기게 됩니다. 또한 왕권과 신권의 미묘한 균형, 왕자의 난과 같은 피해 정쟁, 그리고 계승권을 둘러싼 불안정성은 그의 정치 구조가 가진 한계를 드러냅니다. 그가 구상한 조선은 명분 있는 이상 국가였지만 현실은 피와 갈등으로 얼룩진 권력 체계였습니다. 이성계는 누구보다 조선을 사랑했고 백성을 위하는 정치를 원했지만 역사는 그 바람을 온전히 실현하지는 못했습니다. 팔. 오늘날 우리에게 이성계란. 이성계는 단순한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 왕조를 끝내고 새로운 왕조를 만든 창조자였습니다. 한반도 역사상 유례없는 왕조 교체라는 대전환을 이끈 결단의 인물이자 스스로는 왕위에 오르고도 그 권력에서 멀어진 존재였습니다. 그를 영웅으로 보는 사람들은 그의 회군과 건국을 역사의 흐름을 읽은 선택이라 평가합니다. 반면 그를 비판하는 이들은 왕조의 충신들을 제거하고 쿠데타로 권력을 장악한 권력자라 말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는 역사의 방향을 실제로 바꾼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를 단순히 찬양하거나 비난하는 것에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의 결정은 한 사람의 선택이었지만 그 파장은 수백 년간 이어졌고 지금의 한국 사회도 깊은 영향을 남겼습니다. 그의 생애는 이상과 현실, 명분과 권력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 했던 고뇌의 여정이었습니다. 이성계는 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러나 그가 진정 원했던 나라는 그가 만든 나라였을까요? 아들의 칼끝 아래 침묵해야 했던 왕, 피로 출발한 왕조의 창업자, 이상을 말하지만 현실에 물든 권력자. 그 모든 이름이 그에게 동시에 붙습니다. 당신은 그를 어떻게 기억하십니까? 조선을 연 영웅입니까? 고려를 무너뜨린 반역자입니까? 역사는 한 방향으로만 흐르지 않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 오늘 우리의 선택 또한 되돌아보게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또 다른 인물의 이야기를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